지난 겨울은 너무 추웠는데 어떻게 보내셨나요? 저는 패딩 점퍼를 사려다가 가짜 패딩 기사를 보고 고민만 하고 말았어요. 추워도 그냥 지내다가 눈이 너무 많이 오는 날 결국 방법을 찾기로 했어요. 진짜 눈이 너무 많이 오더라고요. 그런데 갑자기 집에 뽁뽁이가 남아있는 게 기억이 나더라고요. 저희 와이프가 뭐 하나 사면 화끈하게 사거든요.
여보, 적당히 사자.
어? 여기 있다. 그럼 오늘은 이걸로 진짜 따뜻한 점퍼 한번 만들어 볼까요? 우선 뽁뽁이를 챙기고 다음은 뽁뽁이를 진짜 점퍼로 만들어줄 재료들을 준비합니다. 뽁뽁이를 잘 깔아주고 그 위에 패턴들을 올려줍니다. 이번엔 초크가 아닌 펜으로 그릴게요. 기본 시접은 일 센티미터 정확하게 그려야 합니다. 다 옮겼다면 이제는 재단을 합니다. 그려준 선을 따라서 불필요한 부분을 잘라주면 됩니다. 가위는 바닥에서 들지 않아야 흔들리지 않고 자를 수 있습니다. 이제 몸판은 다 잘랐습니다. 이 조각들이 모이면 점퍼의 기본 틀이 될 거예요. 그럼 몸판을 만들러 가볼까요? 봉제는 원단이 밀리지 않게 잘 보면서 박아주셔야 합니다. 페달은 부드럽게 밟아주고 손은 원단을 지그시 밀어주세요. 너치들은 꼭 맞아야 합니다. 다음으로 넘어가서 배색 원단 준비하고 초크를 갈아줍니다. 이번 자켓은 안감 없이 만들 생각이라 시접 정리를 해줄 띠를 만드는 겁니다. 이제 재단을 할 건데 진짜 빠르게 한번 해볼게요. 어때요? 진짜 빠르죠?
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
이 원단은 뒷면에 얇은 비닐이 본딩되어 있는 방수 원단이에요. 방수 원단으로 몸판 시접들을 감싸주면 봉제선은 더 견고해지고 시접 사이도 더 잘 막아줄 겁니다. 이제 몸판의 시접을 정리해줄 차례예요. 라빠로 작업할 생각입니다.
시접을 감싸줄 때는 위아래가 잘 박히는지 보면서 해야 합니다. 처음 하다 보면 아래는 안 박히고 있을 때가 있어요.
그게 제 얘기예요.
근데 저는 잘하죠?
하하하하하.
그리고 시접이 잘 감싸졌다면 움직이는 부분을 한 번 더 고정해주면 됩니다. 원단을 덧대니 뽁뽁이라도 봉제선이 견고합니다. 뒷면도 안감 없이 입을 만큼 깔끔하게 완성되었습니다. 이제 남은 부속들을 만들어 줄게요. 원단에 패턴을 그려주고 또 그려주고 계속 그려줍니다.
언제까지요?
다 그렸으면 재단을 해줍니다. 재단을 다 했다면 부속을 만들어줍니다. 불필요한 부분은 잘라주고 마무리합니다. 이제 오버록으로 시접을 정리해줍니다. 이렇게 만들어진 부속을 소매에 달아주면 소매에 바람을 막아줄 수 있습니다. 주머니와 소매를 보니 좀 그럴듯해졌네요. 이제는 밑단을 만들어야 합니다. 밑단 시접 정리해주고 펀치로 스트링이 지나갈 구멍을 만듭니다. 아일렛을 껴주고 망치로 고정해줍니다. 잘 달렸죠? 스트링 낄 때는 스토퍼를 꼭 잊지 마세요. 스토퍼를 빼먹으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될 수도 있어요. 밑단 부속이 완성되었습니다. 저 스트링으로 밑으로 들어오는 바람을 막을 거예요. 밑단에 부속을 연결해주면 큰 형태는 완성입니다. 큰 형태는 마무리되었습니다. 주머니, 밑단, 스토퍼, 시접, 소매 잘 만들어진 것 같네요. 이제 남아있는 마지막 작업을 하러 가보겠습니다. 앞 여밈은 점퍼답게 지퍼를 달아줄 겁니다. 뽁뽁이가 뜯기지 않게 겉과 안에 원단을 보강해줍니다.
지퍼가 잘 달렸습니다. 이제는 스냅을 달아줄 차례입니다. 먼저 밑단을 달아줍니다. 주머니도 스냅 자리에 펀치로 구멍을 뚫어줍니다. 그 다음 스냅을 달아줍니다. 주머니 스냅을 다 달면 이제 점퍼는 마무리가 됩니다. 점퍼를 완성하고 밖을 보니 마침 눈이 오길래 바로 입고 나가봤습니다. 나 이거 입으니까 하나도 안 추운데? 어.
거짓말하지 마.
단열재 맞나봐 이거. <laughs> 신기하다.
말도 안 돼. 진짜?
어, 어,
반팔 좀, 진짜 말, 말도 안 된다.
어, 어, 신기하네. 응. 뽁뽁이로 점퍼 만들기 에피소드 어떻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. 그럼 저는 더 재미있는 에피소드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